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리쌤입니다. <laughs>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나니까 어, 또 떨리네요. 어, 전에는 얼굴 없이 찍었었는데 그쵸? <laughs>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할 거고요. 자, 여러분 보시면 어, 이거 시각 표현을 하는 건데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다섯 시 십오 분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지, 또한 두 시 삼십 분, 그리고 여덟 시 사십오 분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에 대해서 다 같이 알아볼 시간을 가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어, 십오 분은 중국에서는 또 크라고 부르기 하잖아요. 그렇죠? 자, 일단 표현을 얘는 두 가지 할 수 있죠. 하나는 오点十五分, 또한 오点一刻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할 수 있죠. 지난 시간에 십오 분하고 이刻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오 분하고 이刻의 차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두 시 삼십 분하고 여덟 시 사십오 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고요. 지금 화면을 멈춰서 써보세요. 네, 다 썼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정답이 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맞으셨을까요? <laughs> 네. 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이 크 뒤에는 분이 없다는 것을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이 크 뒤에 더하기 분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이거를 꼭 주의해 두세요. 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怎么样?怎么样은 얘는 어떠하다라는 뜻의 의문사로 상대방의 의견을, 의견이나 상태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얘는 대체할 수 있는 중국어도 따로 있습니다. 바로 好不好라는 중국어입니다. 꼭 필기를 해놓으시고요. 자, 어, 그 다음에 예시는 두 가지 배웠었잖아요. 그쵸? 하나는 最近怎么样? 요즘 어때? 얘는 상태를 나타내는 문장이고 我们两点散步怎么样? 우리 두 시에 산책하러 가자. 어때? 얘는 의견을 물어보는 거죠. 자, 마지막에 선생님이 하나 더 추가를 했어요. 이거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에요. 한번 보실게요. 얘는 이 차는 얘는 모자라다는 뜻으로 시간을 표현할 때 뭐뭐 전으로 해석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예시를 한번 보실게요. 이 예시에는 칠点十五分, 오십오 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다섯, 아, 일곱 시 오십오 분이죠. 그래서 얘를 다른 표현으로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하냐면 바로 차 오 분 팔点라고 할 수 있어요. 여덟 시 되기 오 분 전이라고 여러분이 차라는 단어를 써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했었던 내용을 이어서 해보았고요. 지난 시간에 어, 했던 본문을 이어서 두 번째 본문을 한번 보-, 배워볼 건데요. 네, 바로, 어, 정민이네 하루, 자신의 하루 일과를 작성하는 내용이에요. 우리 영상을 먼저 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我的一天。我每天早上七点起床，上午八点上课，下午四点五十分下课，晚上十点睡觉。早睡早起，身体好。
네, 내용이 어, 엄청 어렵거나 하진 않는데요. 그쵸? 실은 우리가 배워야 할 단어들이 많아서 좀 그렇지, 모르는 단어들이 많아서 그렇죠? 우리 다 같이 단어를 배워보고 그래서 다 같이 알아볼게요. 오, 단어들이 엄청 많죠? 자, 다 같이 하나씩 볼게요. 우선 첫 번째 단어.
一天，
一天 하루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가 뭐야? 사성이죠. 사성. 주의하셔야 됩니다. 사성. 두 번째
每，
美, 美는 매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起床，
起床 얘는 일어나다.床이 침대란 뜻이고요.床이 침대라는 뜻이고 起는 일어나다라는 뜻이에요. 얘는 동작이고 얘는 침대. 이렇게 구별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어이구.
上午，
上午 오전이라는 뜻이에요. 오전, 오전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上课 수업을 시작하다, 수업을 시작하다.
上课，
이 上이라는 단어는 위라는 뜻도 있지만 시작하다, 오전이라는 가-, 다양한 뜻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꼭 구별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下午，
下午, 下午는 오후라는 뜻입니다. 오후.
下课，
下课, 下课는 수업을 마치다 라는 뜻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上과 반대로 되어 있는 단어죠. 下.
睡觉，
睡觉 얘는 잠을 자다 이렇게 거꾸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早，
早 얘는 아침이라는 뜻도 있지만 얘는 이르다, 때가 이르다라는 부사적인 뜻도 있습니다.
睡，
睡 얘는 자다라는 뜻입니다.
起，
起 일어서다, 일어서다.
身体。
身体 신체, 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수업 시간에 다 같이 단어를 복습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 같이 나의 하루, 자신의 하루 일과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我的一天。
我的一天，我的一天。 자, 일단 我는 나라는 뜻이었죠. 나. 的는 의라는 뜻이죠. 一天는 뭐예요? 하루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나의 하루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我每天每天早上七点起床 이렇게 끊어서 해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每天은 매일이라는 뜻이에요. 매일. 早上은 오전, 아침. 아, 미안해요. 얘는 아침이란 뜻이에요. 아침. 음. 치, 칠点, 그쵸. 칠点니까 일곱 시라는 뜻이겠죠. 起床, 일어난다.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는 매일 일곱 시에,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난다. 그랬더니 上午八点上课. 그렇죠. 上午는 오전이라는 뜻이고요. 팔点 몇 시예요? 여덟 시죠. 여덟 시. 上课 뭐예요? 수업. 나는 매일 여덟 시에 수업 시작해. 오전 여덟 시에 수업 시작해. 음, 그렇죠. 수업 시작한다. 그 다음에 下午四点五十分下课. 四点五十分이 시간이겠죠? 몇 시겠어요? 四点네 시. 오십 분 오십 분에 下课 하니까 뭐예요? 어, 수업이 종료된다. 수업 끝내요. 라고 할 수 있겠죠. 오후 네 시 오십 분에 수업 끝내요. 끝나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晚上十点睡觉.
그쵸? 晚上은 저녁이라는 뜻이겠죠? 저녁. 음흠. 저녁이라는 뜻이고 十点은 몇 시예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니까 십이죠. 열 시에 睡觉, 잠을 잔다. 그래서 이게 나의 하루인 거야. 마지막에 이제, 어, 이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이제 뭐, 뭐랄까요? 그 총결을 하는 말인 거죠. 早睡早起 뭐예요? 얘는 여기서는 부사로 해석을 해야겠죠? 일찍 睡 자면 자고 早 일찍 起 일어나면 身体好身体는 뭐예요? 몸이죠. 몸, 신체. 好 하니까 좋다, 몸이 좋다. 뭐야? 건강할 수 있다, 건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해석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만 잠깐 지우고 자, 단어장을 보도록 할게요. 아, 미안해요. 해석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我的一天나의 하루.
我的一天。我每天早上七点起床，
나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난다.
上午八点上课，
오전 여덟 시에 수업을 시작하고요.
下午四点五十分下课，
오후 네 시 오십 분에 수업을 마칩니다.
晚上十点睡觉。
저녁 열 시에 잠을 자요.
早睡早起，身体好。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몸에 좋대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넘어가 볼게요. 옆에 시간대별 표현이 있는데요. 아침, 오전, 정오, 오후, 저녁이 다 다르게 표현을 합니다. 따라서 읽어볼게요.
早上，上午，中午，下午，晚上。
早上, 上午, 中午, 下午, 晚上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넘어갈게요. 바로 어, 하루 일과 이렇게 어떻게 했어요? 아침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起床，
어, 起床 침대에서 일어나니까 일어난 거죠. 어, 이제 기상을 한다는 거죠. 기상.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한다.
上课，
上课 수업을 시작한다.
吃午饭，
吃午饭 점심을 먹다. 점심을 먹다.
下课，
下课 이제 수업을 마치다. 수업을 마치고
回家，
回家 집으로 돌아간다. 집으로 돌아간다.
睡觉。
睡觉 잠을 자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잘 활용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우리 다음 시간에는 다 같이 어, 중국어로 나의 일과를 표현하는 연습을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同学们 이번 시간도 어, 여러분 이번 영상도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수업 시간에 봅시다. 여러분 안녕. 再见，同学们。